오늘의 말씀과 숙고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의 직급에 세워 성숙한 왕과 정직한 목회자로 돌아오게 하시고 온 누리를 하나됨 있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본질과 정수의 지배로서 이미 오늘 주님의 안식을 누립니다라는 말씀으로 히브리서 사 장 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안식하는 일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 일을 마치고 쉬는 것 같이 그 사람도 자기 일을 마치고 쉬는 것입니다라는 히브리서 사 장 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그분의 뜻을 따라 우리의 삶을 형성하도록 합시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에게 안식이 찾아올 것입니다. 성경 구절에 언급한 안식은 창조와 관련이 있습니다. 일곱째 날에 창조주는 쉬었습니다. 일이 끝나시자 모든 것이 그분의 뜻대로 되었습니다. 이제 인간은 하나님과 완벽한 교제 안에서 있게 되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던 일은 엿새 날까지 다 마치시고 이렛날 하시던 모든 손을 떼고 쉬셨다는 창세기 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이러한 원래의 상태를 되찾는 것입니다. 그는 여섯 날 창조하시고 보기 좋았더라. 그리고 일곱째 날 쉬셨더라는 것이 여기에서 모든 것이 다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것이며 인간은 그분과의 완벽한 교제 안에서 다시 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본질 정수의 지배로서 이 구체적으로 분화된 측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역할을 해야 하는 부분에 적합한 표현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에게 오는 것을 우연히 오는 것이 아닌 것을 압니다. 즉 우리가 부른 것입니다. 참된 정수가 이 세상의 물질에서 홈으로 오라는 부름을 받았다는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정수들에서 초점을 맞출 때 그것이 부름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오는 것, 우리 환경에 있는 것에 대해서 새로운 견해를 갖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왔습니다. 그것은 그 부름, 우리가 초점을 맞춘 그 정수의 부름 때문에 왔습니다. 여기에 물질이 부름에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하나님의 하프로서 그 개인의 불이 섞인 유리바다 위에 설 때 그 자신의 내면에 있는 얼음의 상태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분명히 잘못되어질 수 있으나 모든 것은 과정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신의 사랑의 조율을 통해서 잠재의식의 패턴을 통해서 흐르게 하는 것이 인식되게 하시고, 그에 따라 평화와 행복이 있게 될 것이고, 그 안에서 그 사람이 편안해지고 이완되기 시작하며 모두가 행복하게 하시옵소서. 또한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온전함으로 가는 실습 워크샵을 통해서 우리의 트라우마를 정화하고 치유하여 온전함으로 살아갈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전쟁과 갱 있는 곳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원합니다.